안녕하세요. 수학문제 다 깨기의 수다쌤입니다. 개념 강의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이차함수와 그래프, 표준형 관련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이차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 지난 시간에 y는 에이엑스제곱 이거 기본형이라고 했어요. 이거 했죠? 자, 이거 잠깐요. 알고리즘판 보면은 기본형 y는 에이엑스제곱 기본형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요거를 평행이동, 여기가 이제 y축 결정할 거고요. 여기가 x축으로 평행이동이에요. 평행이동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는 건데 하나씩 배워갈 겁니다. 일단 이 y축 평행이동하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차 함수식이 y는 에이엑스제곱에 자 플러스 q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되냐 이거죠. 이거 일차 함수에서 우리 배운 거 한번 볼게요. y는 에이엑스가 있어요. 이렇게 직선이 원점을 지나는 이렇게 직선인데요. 플러스 b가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이 결과에, 결과에 다 b씩 더해주는 거죠. Y 값이 다 b씩 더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 함수가 있을 때 얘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해가지고 y절편이 b가 되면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죠. 그러니까 얘가 y축으로 평행 이동이 되는 겁니다. 이게 똑같아요. 에이엑스제곱이 있는데 플러스 q가 들어갔죠. 그럼 이 전체 결과에 q만큼 더해졌기 때문에 y 값이 다 q만큼 올라갑니다. 그래서 기존에 y는 에이엑스제곱이 이렇게 그려졌어요. 근데 거기다 q를 더하면 각각의 모든 점들이요. 이 모든 점들이 q만큼 y축 방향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자, 자 이거를 평행 이동한다 그래요. 여기 보면 평행 이동 보면 한 도형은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거리만큼 이동한 것을 평행 이동이라고 합니다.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 겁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 볼게요. 이 꼭지점이, 꼭지점이 원래는 영 콤마 영이었는데 영 콤마 q가 되겠죠? q로 올라가니까. 그리고 대칭축은 바뀌지가 않아요. 그렇죠? 대칭축 바뀌지 않고요. 감소하는 구간, 증가하는 구간도 바뀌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차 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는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꼭지점의 좌표는 영, q. 자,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그대로 y축입니다. x는 영. 자, 그리고요. 만약에 음수 똑같아요. 마이너스인 경우에 a가 음수인 경우는 위로 볼록인데 이것도 플러스 q 하면은 y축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해서 올라가면 됩니다. 관련된 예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가로 안의 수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자, 그래프의 식과 꼭지점의 좌표를 차례대로 말해라. 예, 요 y는 x제곱을요, y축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합니다. 그러면 식은 y축 방향 오만큼이면 플러스 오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되고요. 꼭지점이, 자, 원래는 영 콤마 영이었는데 y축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해 갔으니까 영 콤마 오가 꼭지점 좌표가 됩니다. 자, 이십칠 번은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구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그냥 마이너스 구 이렇게 쓰면 되고요. 식은 자, 꼭지점은 영, 자, y축으로 마이너스 구만큼 가니까 이렇게요. 영, 마이너스 구가 꼭지점 좌표가 됩니다. 자, 이십팔 번이요. 자, 식은 이분의 일 엑스제곱 그냥 빼기 칠 그대로 쓰면 되겠죠? 이렇게. 꼭지점 좌표는 영, 마이너스 칠. 이십구 번도요. y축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하면 플러스 오 해주면 돼요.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오가 식이 되고요. 꼭지점도 오만큼 올라가서 영 콤마 오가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와 축의 방정식을 각각 구하라. 그럼 식을 볼 때 항상 에이엑스, 요게 기본형이에요. 그리고 플러스 뭐 마이너스 뭐 요거는 뭐다? y축 평행 이동을 결정한다. 요걸 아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꼭지점 좌표는요, 원래가 영 콤마 영인데 요거 y축으로 마이너스 이니까 영 콤마 마이너스 이가 꼭지점의 좌표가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잘 느낌이 안 오면 그림을 많이 그려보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육 엑스 제곱이 이렇게 되는데요. 빼기 이가 있으면 이거 밑으로 두 칸 내려가서 이렇게 그려, 그려집니다. 꼭지점이 여기 되는 거예요. 영 콤마 마이너스 이. 느낌이 잘 안 오면은 계속해서 그림을 많이 그려보세요. 축의 방정식 구하라. 축은 기존 거하고 똑같죠. 육 엑스 제곱하고 똑같이 그냥 y축. 근데 축의 방정식 구하라 그러면 y축의 방정식은요, x는 영이라고 쓰면 됩니다. 삼십일 번이요. 자, 이것도, 이것도 위로 볼록인 거죠. 위로 볼록. 이거를 y축으로 삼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꼭지점 좌표는 영 콤마 삼이 되고요. 자, 축은 맨 처음에 이렇게 있는데 이거 위로 올려도 이렇게 삼, 삼만큼 올라가도 축이 바뀌진 않죠. 그래서 x는 영 그대로 됩니다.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다음이요. 이차 함수 y는 a의 x 빼기 p의 제곱의 그래프. 자, 얘가 중요합니다. 여기. 요게 중요해요. 잘 보세요. 여기 보면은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한 거. 자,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하면 식이요. a의 x 빼기 p의 제곱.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죠. 자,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x축으로 만약에 일만큼 평행 이동하면 여기 x 빼기 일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부호가 왠지 바뀌잖아요. 반대죠. 그쵸? 어, 그래서 학생들이 헷갈리고 요게 어려워 보여요. 자, 요거에 관한 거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그래프를 좀 그려가면서 보겠습니다. 요거. 자, 이거 중요해요. 자, y는 우리 기본형 x제곱이 있죠. 그쵸? 자, 요거 있는데 보세요. 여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여기가 x가 있던 자리에 지금 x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죠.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요. x에 영을 집어넣어요. 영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일 나오겠죠? x가 영일 때 y 값이 일, 요 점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x가 일 집어넣어보면요. 자, 일 집어넣으면은 일 빼기 일, 영 나오죠? 영의 제곱이 영이니까 일, 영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이 대입해보면 이 빼기 일은 일이죠. 일의 제곱은 일. 여기. 그래서 이게 대칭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또 삼을 대입하면은 이의 제곱 사 이렇게 나올 거고요. 또 마이너스 일도 똑같이 사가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그래프를 이렇게 이어보면은 어떤 모양이 되냐면요. 이런 그래프 모양이 그려집니다. 이렇게 꼭지점이요. 요 점이 돼요. 일, 영. 원래 맨 처음에 얘는 어떻게 되나요? 얘는 꼭지점이 영, 영인 거죠. 자, 이런 그래프였단 말이죠. 얘가 지금 어떻게 오른쪽으로 한 칸 이렇게 다, 요 점들이 다, 요 점도 이렇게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 그래프가 그려지죠. 얘가. 그쵸? 엑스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니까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야 된다. 이제 그러면 학생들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이제 어, y축 이동할 때는 그대로 플러스가 들어간 것 같은데 왜 x축 이동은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지? 여기서 이제 의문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평행 이동하는 거를요, 일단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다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y축으로다가요, y축으로 만약에 이만큼 이동한다. 자, 그러면요, y가 있던 자리에 원래 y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만약에 y는 x제곱이 있어요. 자, 얘를 y축으로 만약에 이만큼 평행 이동하면요, 이 식이 y가 있던 자리에 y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우변으로 넘어가서요. 넘어가서 y는 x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우리가 본 거예요. 원래는 이 y축 이동도요, y가 있던 자리에 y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는 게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들어가서, 근데 이게 지금 우변으로 넘어가서 플러스가 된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x축으로 만약에 이만큼 이동한다. 이렇게 삼이라고 할까요? 다른 숫자?
그러면은 x가 있던 자리에 뭐가 들어간다? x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차함수식이 만약에 y는 x제곱이 있었어요. x축으로 삼만큼 이동한다 그러면 x가 있던 자리에 x 빼기 삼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x가 있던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로 제곱의 안쪽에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뭐 넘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얘는 그대로 있는 거고, 우리가 보통 함수는 y는 이렇게 표현하기 때문에 y축 평행 이동할 때는 원래 요건데 이 마이너스를 넘겨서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넘겼기 때문에 여기서 부호가 반대가 돼서 플러스가 된 거죠. 원래는 뭐다? 얘도 마찬가지로 y가 있던 자리에 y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 부호 반대 들어가는 거는 이제 중학교 내용은 아니에요. 자, 몰라도 되지만은 제가 상위권 학생들을 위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해 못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왜? 근데 궁금하기 때문에, 왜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지 궁금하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로 궁금했었고요, 옛날에. 그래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좀 어려운 내용이에요. 어떤 도형이 있어요. y는 에프엑스라고 합니다. 이걸. 어떤 함수 이렇게 있고, 여기 위에 어떤 점이 있어요. 이렇게 x, y라는 점이 있습니다. 얘를 평행이동해 볼게요. 요 식을 만약에 이렇게 요 점을, 여기 있는 점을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합니다. 그럼 요 점의 자취를 구하는 게 우리가 이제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각각의 점들이 다 이만큼 이렇게 이동해 가는 거죠. 이렇게 이게 평행이동이죠. 그러면 여기 이동해 갔을 때 요 점을 x 다시 y 다시라고 할게요. 제가 이 점을 이동해 갔을 때, 그럼 내가 알고 싶은 건 뭐냐면 이 이동해 간 이 x 다시와 y 다시 요거의 관계식을 알고 싶은 겁니다. 관계식. 관계식이 곧 도형이에요. 관계식하고 도형하고 같은 겁니다. 우리 도형의 식, 관계식. 만약에 관계식을 구했는데 y는 x 플러스 일 나왔어요. 관계식이. 그럼 이게 하나의 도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x 다시와 y 다시의 관계식을 알고 싶은데, 얘를 여기 있는 점을 엑스투로 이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x 다시 이 좌표는요, x의 좌표보다 이만큼 커요. x 다시는 x보다 이만큼 큽니다. y축, y축 이동을 안 했기 때문에 y 좌표는 똑같아요. y 다시는 y랑 같아요. 이렇게. 그죠? 자, 그리고 이 엑스, y는 맨 처음에 이 관계식이죠. y는 에프엑스 이 관계식을 만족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x 다시와 y 다시의 관계식을 알고 싶으면은 x와 y를 소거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소거시키는 방법이 x에 대해서 이걸 정리를 해요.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x는 만들려면 이가 일로 넘어가야 되겠죠? x 다시 빼기 이가 되는 거고요. 자, 이거는 y는 그냥 y 다시가 되겠죠. 이거 y축 평행 이동하면 이것도 바뀔 거예요. 지금 x축만 보는 겁니다. 간단하게 보기 위해서. 그래서 x 대신에 x 다시 빼기 이가 들어가요. 여기에. 그리고 y 대신에 y 다시가 들어갑니다. 여기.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y 다시는 f의 x 다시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요.
요 식을 얻어지는 겁니다. 여기서 관계식에서는 이 다시자 지워도 상관없는 거예요. 어차피 두 문자 사이의 관계이기 때문에 다시자 지우면은 y는 f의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x축으로 아까 이만큼 이렇게 이만큼 이동했는데 결과적으로 뭐다? x가 있던 자리에 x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더라. 이 중간 과정이 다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있는 건데 이걸 다 생략하고 그냥 공식처럼 외우는 겁니다. 그래서 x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x가 있던 자리에 x 빼기 이가 들어간다. Y축도 마찬가지예요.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다 그러면 y가 있던 자리에 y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거예요. 반대가 되는 게 원래는 맞는 건데 y축 이동은 뭐다? 반대가 됐는데 이게 다시 이렇게 우변으로 넘어가서 플러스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요게 어떻게 보면 제일 어려운 거예요. 이차함수 정확히 우리가 이해할 때. 그래서 얘가 x축으로 뭐다? p만큼, p만큼 평행 이동하면 여기가 부호가 마이너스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y는 에이엑스 제곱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질 때요. y는 에이엑스 빼기 p의 제곱은 얘를 x축으로 p만큼 평행 이동. 평행 이동했으면 이제 꼭지점도 이동하겠죠. 꼭지점의 좌표가 p, 영이 되고요. 이번에 이제 축도 바뀌어요. 아까는 축이 y축이었는데 y축으로 평행 이동하는 거는 축이 안 바뀌는데 x축으로 평행 이동하게 되면 축이 이렇게, 이렇게 바뀌겠지, 이렇게. 축도 기준이 이제 p가 되는 거예요. x는 p 이렇게가 됩니다. 축의 방정식이. 뭐 위로 볼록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관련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입니다. x축의 방향으로 가로 안의 수만큼 평행이동한 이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하여 다음 표를 완성하여라. y는 x제곱을요, x축 방향으로 오만큼 이동합니다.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된다? x가 있던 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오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 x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전체 가로의 제곱은 바깥쪽에 있어야 돼요. 자, 함수식이 되고요. 꼭지점은요, 원래가 영, 영인데 x축으로 오만큼 이동했죠. 얘 꼭지점은 오, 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그림도 자주 그려보는 게 좋아요. 얘를 x축으로 오만큼 이동하면, 다 이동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꼭지점이 오, 영. 축의 방정식, 축도 같이 움직여야 되겠죠. 이렇게 오만큼. 원래는 x는 영이었는데 오만큼 움직이니까 x는 오가 축의 방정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보면 x좌표가 다 오인 거예요. 오, 영, 그 다음에 x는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을요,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 항상 요 x가 있던 자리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요거 가로의 제곱 이렇게 있고, 요 안에 있는 x가 있던 자리에 요거 부호 반대로 x 플러스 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꼭지점 좌표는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갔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영이 되고요. 축의 방정식도요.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갔죠? x는 마이너스 삼, 이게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는 이차 함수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 이게 기본형입니다. 기본형을 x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이때 상수 a, b의 값을 각각 구하라 그랬습니다. 삼십삼 번은요. 자, 얘를요. 기본형 a 값은 이차항에서는 안 변해요. 이분의 일. 그래서 a 값은 그대로 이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이분의 일을요. 자, 여기 보니까 x가 있던 자리에 x 플러스 육이 들어갔죠. 그럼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움직인다? 부호 반대인 마이너스 육만큼 움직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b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들어가면 여기가 x 플러스 육의 제곱 돼서 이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이게 답이고요. 사 번은요. 자, 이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오죠. 이차항은 안 변해요. 그럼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x가 있던 자리에 x 플러스 칠이 들어갔기 때문에 x축으로 마이너스 칠만큼 평행이동. 부반대로요. 삼십오 번은 또 이차항 계수 사분의 삼은 안 바뀌어요. 안 바뀌고, 자, 보니까 x가 있던 자리에 x 빼기 오가 들어갔죠. x축으로 얼마만큼? 오만큼 평행 이동한 거예요. 오만큼. 오만큼 평행 이동하면 이 식이 나오는 겁니다. 삼십육 번 이차항 계수 안 바뀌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요. x 빼기 팔의 제곱이 들어갔네요. x가 있던 자리에 x 빼기 팔이 들어갔기 때문에 부호 반대니까 팔만큼 평행 이동한 겁니다. x축 방향으로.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이제 그래서요, 이차함수 y는 만약에 ax 빼기 p의 제곱 플러스 q 하면요, 이거는 x축, y축 평행 이동이 다 있는 거예요. 지금 x가 있던 자리에 x 빼기 p가 들어갔으니까 x축으로 p만큼 이동한 거고요. 여기 플러스 q 있죠. y축으로 q만큼. 이것도 원래 이렇게 넘어가면 y 마이너스 q인 겁니다. 이렇게 y가 있던 자리에 y 빼기 q가 들어간 거예요. y축으로 q만큼 이동한 겁니다. 넘어가서 이렇게 q. 요거 아까 보면 여기 볼까요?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하는 경우 x 대신에 x 빼기 p를 대입하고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하는 대신에 y 대신에 y 마이너스 q를 대입한다. 이런 평행 이동은요, 이 이차 함수에만 뭐 관여된 게 아니라 모든 함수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일 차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x 대신에 만약에 x축으로 이만큼 이동한다면 여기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요 식이 만약에 y축으로 일만큼 이동한다 그러면 y가 있던 자리에 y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넘어가서 플러스 일로 바뀌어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평행 이동은요, 어, 이 함수, 뭐 도형 이런 거 되게 중요해요. 엄청 중요하고 내용이 지금 벌써 다 배운 거예요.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뭐 똑같습니다. 이거 지금 원래 중학교에서는 뭐 딱 배우진 않지만 고등학교에서 원래 과정에서 배우겠지만 미리 배워두면 훨씬 더 좋고요. 어차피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은 지금부터 미리 알고 있어야 돼요. 나중에 다른 함수 배울 때 더 쉽습니다. X축으로 P, Y축으로 Q만큼 이동한 거예요. 그러면 꼭지점이, 자, 여기 볼게요. 원래 꼭지점이 자, 영 콤마 영이었죠. 근데 이게 그래프가 X축으로 P, Y축으로 Q만큼 이동하면 꼭지점도 같이 이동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행 이동했으면요, 모든 게 다 꼭지점도 이동, 축도 이동, 다 이동하면 되는 거예요. 꼭지점이 영 콤마 영이 P, Q로 바뀌고요. 원래 축이 X는 영이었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얘도 이동을 하는 거예요. X로 P만큼 이동하면 X는 P가 되고요. 이렇게. Y축으로 이동하면 이 축은 이렇게 축이 있는데 Y축 이동해봤자 똑같죠. 그래서 Y축 이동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축은 X는 P가 되는 겁니다. 자, 음수, A가 음수일 때도 그래프만 위로 볼록이지 평행 이동하는 거는 원리는 다 똑같아요. 자, 요거 이제 그래프 한번 좀 더 보고 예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 한번 보겠습니다. Y는 x 빼기 p의 제곱 플러스 q예요. 이차함 계수가 일일 때를 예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p, p를 바꿔볼게요. p가 x축 이동이에요. 자, p가 영인데 p를 점점 좀 키워보겠습니다. 움직이죠? 자, 이게 p가 일이에요. 그럼 꼭지점이 일 콤마 영, 더 커서 자, p가 이가 되면 꼭지점이 이 콤마 영, 삼이 되면 삼 콤마 영 이렇게 되겠죠? 쭉 가서 만약에 오가 되면 오 콤마 영 이렇게 나옵니다. 줄어들어서 만약에 음수가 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p 값이 계속 바뀌는 거 한번 보세요. 이거 보면은 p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 오 다시 줄어들었다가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이렇게 계속 바뀌면 x축 평행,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x축 평행 이동이고요. x가 있던 자리에 x 빼기 p가 들어갑니다. 여기. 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근데 q 값을 변화시켜 볼게요. q 값을. 자, q, 자, 이제 p는 영으로 놓은 상태예요. q가 지금 영이고요. 만약에 q가 점점 커집니다. q가 일이 되면 y축으로 일만큼 이동했죠. 자, q가 이가 되면 y축으로 이만큼, 삼이 되면 y축으로 삼만큼, 사면 이렇게 올라가고요. 다시 줄어들어서 만약에 음수가 되면 이제 밑으로 가겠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되면 이제 꼭지점이 영, 마이너스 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y축 평행 이동이다. 그죠? 자, 이것도 한번 움직여 보면요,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y축으로 평행 이동이 됩니다. 그래프가.
그러니까 요로, 요 영상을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들어가야 돼, 이게 지금. 아, 평행 이동하면 움직이면 저렇게 되는구나 라고 나중에 응용 문제 풀 때 이런 것들이 동영상처럼 본인의 머릿속에서 이렇게 흘러가야 돼요. 그래야지 좀 어려운 것들 잘 풀 수가 있습니다. P과 P와 Q를 자, 둘 다 한번 바꿔볼게요. P는 한 이. 자, P를 이로 하면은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겠죠. 자, 이렇게 되고 Q 값을 삼으로 가요. 삼으로 가면은 Y축으로 삼만큼. 그래서 이렇게 되면 꼭지점이, 꼭지점 좌표가 여기가 이, 삼이 되겠죠. 평행 이동해도 그래프 모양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평행 이동에 간 만큼 꼭지점도 이동하는 거고요. 축도 이동하는 거예요. 근데 축은 Y축 이동은 축이 바뀌지가 않죠. 이렇게 Y축 이동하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축은 X축 이동, X축 이동할 때만 축이 같이 바뀌는 거예요. 예제 문제 보겠습니다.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평행이동 함수의 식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기본형이에요. 이게 기본형. 자, 기본형이고요. 기본형을 평행이동하면 표준형이 되는 겁니다. 요, 요 식이 표준형이 되는 거예요. 요거는 기본형, 표준형. 다시 보면은 알고리즘판에서 이차함수 이 기본형, 얘가 표준형입니다. 그러니까 표준형을 알아야지만 이 그래프가 바로 나오는 거예요. 뭐 기본형도 나오지만 이게 왜 알아야 되냐면 나중에, 지금 여기는 지금 안 다루고 있지만 나중에 문제가 일반형으로 이렇게 나와요. 일반형을 식을 변형하면 표준형이 만들어지는 건데 기본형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가기 때문에 이 표준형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문제에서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한다 그랬죠. 그럼 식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여기 가로치고 x가 있던 자리에 x 마이너스 삼 부호 반대로 들어가요. y축 방향 이만큼, 그럼 플러스 이 하면 되겠죠. 바로 이렇게 함수식 구했고요. 삼십팔 번 이차함수 A 그래프를 이용하여 삼십칠 번의 그래프를 그려라 그랬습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 여기 보면요. 여기 자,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 그래프예요. 자, 요 식을요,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이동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여기가, 요 좌표가 삼, 여기 이라고 하면은 삼, 이만큼 이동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위로 볼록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면 됩니다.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라 그러면요. 꼭지점 좌표는 여기 되겠죠. 삼, 이가 답이 되고요. 축의 방정식 구하라. 축은 여기죠. 그쵸? 축은 자, y축 이동할 때는 상관없다 그랬죠. x축 이동만 보면 돼요. x축으로 삼만큼 갔기 때문에 x는 삼 이렇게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식을 구하라. 자, x축으로 p만큼, 여기 y는 삼에 자, x제곱인데 가로 치고 들어가는 겁니다. x, 자, p, x축으로 이만큼 가면 x가 있던 자리에 x 마이너스 이, 부호 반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y축으로 사만큼, 이것도 원래는 y가 있던 자리에 y 빼기 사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우변 넘어가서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답이 됩니다. 사십이 번이요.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의 x제곱이죠. 이렇게 x가 있던 자리에 자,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하면 x가 있던 자리에 x 플러스 일, 이거랑 부호 반대로 들어가고요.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거는 그냥 빼기 삼 쓰면 되겠죠. 이제 원리는 이거예요. 음, 원리 생각할 때는 해야 되고요. 좀 하다 보면 그냥 y는 마이너스 그냥 그대로 이거 똑같이 쓰면 되는구나 라고 알면 됩니다. 그래서 이 y는 우리 배운 a의 x 빼기 p의 제곱, 이 표준형으로 볼 때는요, 그냥 x축 평행 이동은 부호 반대로, y축 평행 이동은 부호 그대로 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쵸? 원리는 뭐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만은 우리는 이 표준형 이 모양을 외우고 이게 또 엄청 자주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바로 그냥 x평행 이동은 부호 반대, y평행 이동은 부호 그대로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 이 꼭지점의 좌표와 그 다음에 자, 축의 방정식을 각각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림을 먼저 그려볼게요. 그림을 많이 그려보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 꼭지점 좌표가요. 여기 보면은 x축으로 이만큼 이, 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아, 그림이 자, x축 이동 얼마? 이, 그 다음에 y축 이동 일, 이, 일이 꼭지점이고 이차 계수가 양수죠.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인 이런 모양이구나. 그림 많이 그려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답은 뭐 쉽게 찾을 수 있겠죠. 이, 일이 꼭지점이고요. 축의 방정식은 여기, 그러니까 x는 이 이렇게 답이 돼요. 그래서 이게 머릿속으로 그림이 잘 그려지면 그때부터는 이제 그림 안 그리고 머릿속으로 그린 다음에 그냥 바로 쓰면 되는 거예요. 사십사 번 꼭지점. 꼭지점만 구하면 뭐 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 네, 이거 그대로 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네, 이런 것도 그림을 그려봐요.
지금은 뭐 이게 문제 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림을 많이 그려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그리는 겁니다. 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꼭지점이 되고요. 이차 계수가 음수죠. 음수니까 위로 볼록 이렇게 됩니다. 자, 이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에요. 꼭지점 찾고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만 그리면 되는 겁니다. 우리 일차 함수 같은 경우는요. ax 플러스 b 어떻게 그리나요? 절편 먼저 찾고요. 이렇게 절편이 양수면 b, 음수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찍고 기울기 보고 양수면 이런 모양, 음수면 이런 모양. 자, 이렇게 그리는 것처럼 이차 함수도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예요. 꼭지점 찍고 여기서 위로 볼록이나 아래로 볼록으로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그리고 축의 방정식 아까 x는 오가 되겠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사십오 번이요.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칠만큼 평행이동하면 점 일, k를 지난다. 이때 k의 값을 구하시오. 평행이동 해보겠습니다. x축은 부호 반대, y축은 부호 그대로 들어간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y는 이에 자, x자리에 자, x축 삼이니까 부호 반대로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들어가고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칠, 이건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이 이차 함수식이요. 어디를 지난다? 일, k를 지난다 그랬습니다. 일 대입하면 되겠죠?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에 제곱하면 사 되고요. 곱하기 이 하면 팔 빼기 칠 하면 일. 그래서 k 값도 일이 되네요. 자, 해서 이번 시간요. 자, 두 번 시간에 걸, 두 시간에 걸쳐 가지고 제가 천천히 했어요. 왜냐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동영상 같은 걸로 이제 그래프도 보여드리면서 했는데, 그런 것들이 눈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야 돼요. A 값이 변하면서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진짜로 평행 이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서 마지막은 결국 이 알고리즘판 익힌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차함수, 기본형, 우리 지금 표준형 요거에 관한 거 지금 계속 한 겁니다. 문제 풀면서 계속해서 이거 다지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단원에 이제 요거 배우면 이거 바꿔서 또 어차피 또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